여러분, 한국 재계를 움직이는 이름들 중 삼성가는 단연 특별한 존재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삼성 이건희 회장의 둘째 딸, 삼성물산 사장 겸 삼성복지재단 이사장의 남편 김재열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김재열 삼성글로벌리서치 사장 겸 국제올림픽위원회 IOC 위원은 이건희 선대회장이 아꼈던 사위로 유명했습니다. 김재열 사장은 고려대와 동아일보를 설립한 인촌 김성수의 증손자입니다. 김성수의 장손이 김병관 명예회장이고 김병관의 장남인 김재열의 형 김재호는 현재 동아일보 대표이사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인촌 김성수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자면 1891년 10월 11일 전라북도 고창군에서 당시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지주 집안 일명 전라도 만석군에서 사실상 장손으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안은 당시 조선 최대의 갑부 중 하나였죠. 김성수는 김경중의 넷째 아들로 태어났고 그렇게까지 많은 재산을 물려받을 운명은 아닌 듯 했습니다. 하지만 위로 세 형이 모두 죽으면서 집안의 장남이 되게 됩니다. 게다가 백부인 김기중에게 아들이 없어 백부의 양자가 되면서 가문의 장손이 되었죠. 김성수의 큰아버지였던 김기중은 장남으로서 김성수의 친부인 김경중보다 5배 많은 재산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런데 김기중은 후사가 없어서 김성수를 양자로 들이게 됩니다. 때문에 김성수는 김기중의 양자이자 유일한 상속자가 되었고 또한 동시에 친부인 김경중의 집안에서도 여전히 장남 대접을 받았습니다. 큰 어머니이자 양모였던 전주 이씨는 조선 태종 이방원의 차남 효령대군의 후손인 이경희의 딸이었습니다. 생가와 양가는 한 울타리를 둔 집으로 어린 김성수는 밤중에 생가를 찾아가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생모 장흥고 씨는 큰엄마인 양어머니 전주 이씨의 허락을 받아오기 전까지는 안 된다며 단호하게 돌려보냈습니다. 김성수는 1906년 전라남도 창평 영학숙, 1907년 내소사 절에서 공부했습니다. 1908년 10월 도쿄 세이소쿠 영어학교에 입학했다가 1909년 4월 도쿄 긴조중학교 5학년에 편입합니다. 1910년 4월 와세다 대학 예과에 입학한 뒤 예과를 마친 후 1911년 와세다 대학 정치경제학부로 입학하여 1914년 7월 졸업했습니다. 엄청난 부자 가문이었던 김성수는 유학 당시에도 그 자신 역시 유학생의 신분이었지만 불우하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학생들을 찾아 지원해 주었고 대신 학비를 납부해 주기도 하였습니다. 김성수의 도움을 받은 사람 중 확인된 사람만 유학생 50여 명을 포함 730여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대학 졸업 이후 그는 집안의 막대한 재력을 활용하여 방직, 교육, 언론 등 여러 사업에 뛰어듭니다. 1914년 가을, 김성수는 교육 계몽의 뜻을 품고 사립중등학교를 설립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서울로 떠났습니다. 1915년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던 중앙학교로부터 운영을 맡아달라는 의뢰가 들어왔고 김성수는 그 제안을 수락하였습니다. 그의 생부모는 지나친 모험이라고 반대하였으나 양아버지 김기중만이 그의 의견에 처음부터 지지하였습니다. 어렵게 생가부모를 끈질기게 설득해 인수비용을 얻어내 1915년 4월 경영난에 허덕이던 중앙고등보통학교를 인수하여 학교장을 지냅니다. 1917년 10월에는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던 광목제조회사 경성직류 주식회사를 윤치소 등으로부터 인수하였습니다. 일본의 방직회사들이 조선에 진출해 있는 상황에서 그가 시장 진출을 확보하는 방법으로 창안해낸 것은 조선인 지사들을 주주로 공모하는 것이었습니다. 전국을 다니며 모집한 끝에 많은 주주와 후견인들을 모았고 1918년에는 경성직류 주식회사를 중앙상공 주식회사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국내 의류업체들이 일본의 면직물 수입이 증가하면서 일본 면직물에 의존하여 제품을 생산, 한국의 면직물은 거의 소멸될 위기에 처하자 1918년부터 중앙상공 주식회사를 통해 직접 면의류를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일본계 언론의 활동과 외신 기자들의 출입을 본 그는 국내 언론 설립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1920년부터 언론사 창간 활동을 준비합니다. 1920년 4월 1일 동아일보를 설립하고 발기인 대표로서 창립을 주관했습니다. 1932년 3월에는 자금난에 빠졌던 보성전문학교를 인수하여 3월 26일 인수를 완료하고 재단 주무이사에 취임합니다. 보성전문학교는 1946년에 종합대학인 고려대학교로 승격하여 오늘날의 고려대학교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집안의 재력이 워낙 어마어마한 관계로 김성수뿐만 아니라 그의 동생인 김연수 역시 아버지 김경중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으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김연수가 물려받은 돈은 김성수에 비해서는 보잘것없었지만 그래도 김연수가 세운 기업이 바로 호남 대표 기업으로 꼽혔던 삼양사입니다. 삼양사는 1950년대 대한민국 재계 순위 1위를 차지한 대기업이었습니다. 이러한 재벌가에서 1968년에 태어난 김재열 사장은 1981년 청운중학교에 입학했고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중학교 동기 동창입니다. 이를 통해 그는 어려서부터 삼성가와 친분을 쌓을 수 있었죠. 김재열 사장은 중학교 졸업 전에 미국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당시 1980년대에는 조기 유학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학 방법을 연구하다 한국일보가 주관하는 청소년 미술대회에서 입상하면 부상으로 미국 유학이라는 특전이 주어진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유학을 위해 미술학원에 다니면서 노력해 결국 입상에 성공했고 마침내 미국 유학을 갈 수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미국에서 노스필드 마운트 허먼 스쿨을 졸업하고 웨슬리언 대학교에서 정치학 학사, 존스 홉킨스 대학교 대학원에서 국제정치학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김재열 사장은 어릴 적부터 정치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정치학이 재미있어서 다른 것은 신경 쓰지 않았다고 말할 정도였죠. 아버지인 고 김병관 동아일보 명예회장도 아들을 정치인으로 키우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김병관 명예회장은 여야 중진들을 만났을 때 내 아들을 정치인으로 키우려고 하니 잘 부탁한다는 말을 해왔다고 합니다. 군 복무를 마친 뒤에는 2년간 경영 컨설팅 회사인 모니터 컴퍼니에서 근무하며 실무 경험을 쌓았고 스탠퍼드 대학교에서는 인터넷 비즈니스 경영학 석사 과정을 마쳤습니다. 이후 2000년부터 2년간 미국 이베이에서 근무하며 국제 무대에서도 경험을 쌓았습니다. 같은 해 그의 인생을 바꾼 중요한 인연이 찾아옵니다. 바로 삼성가의 둘째 딸, 이서현 이사장입니다. 두 사람을 이어준 사람은 중학교 동창이자 이서현 이사장의 오빠인 이재용 회장이었죠. 김재열 사장은 이건희 선대회장이 미국 텍사스에서 항암 치료를 받을 당시 병문안을 갖고 그 자리에서 이건희 회장을 간병하던 이서현 이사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만남이 계기가 되어 두 사람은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결국 같은 해에 결혼해 지금은 1남 3녀를 두고 있습니다. 김재열 사장은 2002년 제1기획 상무보로 입사하면서 경영인의 길을 본격적으로 걷기 시작했죠. 이후 삼성가에서 직접 경영 수업을 받으며 제1모직에서는 전략기획실 상무, 경영관리실 전무와 부사장을 거쳐 2011년에는 제1모직 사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 후 2011년부터 2014년까지는 삼성 엔지니어링 경영기획 총괄 사장으로 활동하며 경영 전반의 역량을 쌓았고 2015년에는 다시 제1기획으로 돌아와 스포츠 사업 총괄 사장으로 활약합니다. 현재는 삼성 글로벌 리서치 사장으로서 국내외 전략과 연구를 총괄하고 있죠. 그런데 김재열 사장이 대중에 본격적으로 존재감을 드러낸 시기는 2011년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전이 한창이던 때입니다. 당시 이건희 선대회장을 바로 옆에서 보좌하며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한 전방위 활동을 지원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재열 사장의 역할이 부각되면서 국제 스포츠계에서도 그의 이름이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죠. 특히 김재열 사장은 빙상 경기를 중심으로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커리어를 쌓아왔습니다. 2011년부터 2016년까지 대한빙상경기연맹 회장을 역임했고 2016년부터는 국제빙상경기연맹 ISU 집행위원으로 활동하며 국제 무대 경험을 쌓게 되죠. 그리고 2022년 6월 국제빙상경기연맹 창설 130년 만에 최초로 비유럽인 회장에 선출되는 쾌거를 이룹니다. 마침내 지난해 10월 그는 한국인으로서는 12번째로 IOC 위원으로 선출되었습니다. IOC 위원으로서 김재열 사장은 올림픽 개최지 선정과 국제체육계 핵심 현안을 결정하는 중요한 권한을 갖게 되었고, 이는 한국 스포츠 외교의 든든한 보루가 되고 있죠. 이처럼 김재열 사장은 재계와 스포츠계 두 세계를 아우르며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잘 몰랐던 현대사에 대해 알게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